아이에스에이, 아이알피 퇴직연금, 연금저축 등 노후 준비용 절세 계좌가 워낙 많고 뭐 다양해가지고 이 계좌들의 혜택 최대한 높이는 팁 무엇이 있을까요?
연금자산 일 점 오억 원을 연간 연금 수령액 천오백만 원에 맞춰서 매년 인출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제 십 년이면은 이제 연금 재원이 고갈이 되게 됩니다. 하게 될 경우에는 이 기간을 십사 년이나 좀 늘릴 수가 있게 됩니다.
월배당 이티에프가 올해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하면 좋을 만한 이티에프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지난 구월 말 기준으로 이제 한국거래에서 발표한 개인 순매수 현황을 살펴보면 다섯 종목이 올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데요.
네, 미래에셋 자산운용 타이거 이티에프 정봉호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팀장님 모시고 노후에 어떤 투자 대상에 주목을 해야 되는지 알아볼 텐데요. 주민등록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제 천만 명을 돌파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은퇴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소득이 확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 확 줄어든 수입으로 최소한 이십, 삼십 년 기대 수명을 감안하면은 그 정도를 살아야 되는데, 은퇴자들이 지금부터 해야 할 노후 준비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일단 지난해 저희 부모님을 포함해서 일 차 베이비부머 세대가 이제 법정 은퇴 연령인 육십 세를 넘어섰는데요.
네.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 어떻게 보면 우-, 우리 인구수에서 가장 많은 인구수를 차지하는 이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들의 은퇴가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어, 향후 십일 년 동안 이 인구가 이제 매년 팔십만 명 이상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는 셈인데요. 지난 칠월 달에 행정안전부에서는, 어, 국내 육십오 세 이상의 주민등록 인구가 천만 명을 돌파했다라고, 어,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국내 프로야구도 천만 시대에 돌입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제 은퇴 인구 이 시장도 천만 명 시대를 이제 목전에 두고 있는 셈입니다.
아, 네.
어, 이렇게 앞으로 기대 수명은 늘어나는데 점점 더 은퇴 시기는 빨라지게 되면서, 어, 향후에 이십에서 최소 삼십 년 이상을 우리가 버텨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어느 때보다 이제 노후 준비가 중요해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준비된 장표를 보시게 되면 이제 은퇴 이전까지는 꾸준히 들어오는 월급으로 자산을 형성을 하고 운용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당장 수익이 안 나더라도 고정적인 현금 흐름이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도 계속적인 이제 투자를 지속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반면에 이제 은퇴 시점이 되게 되면 더 이상 월급이 들어오지 않고 그동안 이제 모아놓은 자산에서 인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자산의 어떤 급격한 감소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 이 시기를 어떻게 보면 내 자산의 빙하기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특히나 이런 필요한 그 지출 금액을, 어, 금융자산에서 꺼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할 경우에는, 어, 이 자산을 매도해서 인출할 경우에 굉장히 자산운용이 좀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이러한 자산 감소를 늦추기 위한 이제 수익률, 그리고 노후 자산을 지키기 위한 안정성, 이 두 가지 딜레마를 좀 맞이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생애 자산관리 주기에서 이 인출 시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이러한 축적과 그리고 인출의 딜레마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금융상품과 또 상품 배분이라고 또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연금 인출기에는 우리가 유의해야 될 이제 주요 세 가지 위험이 있는데요. 먼저 이제 물가 리스크는 이제 물가 상승에 따라서 내 자산의 실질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되는 이 구매력 리스크를 의미를 하는데요. 내 자산의 운용 수익률이 어, 물가 상승률보다 낮을 경우에는 사실 가만히 있어도 내 자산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 이러한 리스크를 우리가 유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바로 장수입니다. 이 노후 기간을 좀 잘못 예측하게 될 경우에는 이 길어진 수명만큼이나 뭐 생활비나 의료비 지출 같은 것들이 이제 증가를 하기 때문에 어, 조기에 노후 자금이 또 바닥날 수가 있, 있게 되는 위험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수익률인데요. 어, 조금 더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는 이제 시퀀스 리스크라고 하는 이 부분이 연금 인출기에 또 우리가 유의해야 될 상황인데, 이 시퀀스 리스크는 이제 은퇴 초기에 운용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날 경우에 어, 발생할 수 있는 이제 위험을 의미를 하게 되는데요. 이 자산 인출기가 굉장히 장기간 이어지기 때문에 이 인출 초기의 자산 운용이 이 노후 생활 전체에 어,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이제 위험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연금 인출기의 주요 위험을 관리하고 이 은퇴 자산의 조기 파산을 막기 위해서는 이 투자 수익률을 높여서 은퇴 자산의 수명을 좀 늘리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인출과 운용을 동시에 하면서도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어, 현명한 연금 인출 전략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금을 받으면은 세금을 많이 낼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세금을 확 줄일 수 있는 연금 수령 방법이 있을까요?
어, 노후자산의 급격한 감소를 막는 방법은 뭐 운용 수익률을 높이는 것도 있지만 가장 우선적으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세금을 줄이는 것입니다. 어, 장표에서 보시면 이 연금 계좌를 단계별로 살펴보게 되면 이 납입과 운용 단계에서는 세액공제, 과세이연, 손익통산과 같은 이제 혜택을 받게 되고, 그리고 인출 단계에서는 저율과세나 이제 분리과세와 같은 내가 실제 내야 될 세금에 대한 이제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 납입과 운용 단계에서의 혜택 부분은 뭐 제가 지난번에 출연한 영상을 통해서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오늘은 이 인출 단계, 이 삼 번 인출 단계에서의 과세 혜택을 좀 적절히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먼저 연금 수령 요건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나이와 기간입니다. 어, 일단 만 오십오 세 이후부터 연금으로 수령이 가능을 하고요. 그리고 이 연금 가입 기간이 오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이연 퇴직소득은 또 기간 요건에서 제외되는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연금 계좌에서 과세 혜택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이 연금 인출 한도 내에서 수령을 해야 되는데요. 이 준비된 표에서 보시면 이 연금 수령 한도 계산은 뭐 산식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법적으로 정해놓은 연금 수령 한도와 그리고 연간 연금 수령액을 함께 고려를 해서 이 금액 내에서 수령할 경우에 이 나이에 따라서 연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 저율의 연금소득세로 과세가 됩니다. 어, 이를 초과하게 될 경우에는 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분리과세 또는 이제 종합소득과 합산을 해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어, 내가 매년 얼마만큼 연금을 수령할지에 대한 플랜을 잘 세우셔야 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에스에이, 아이알피 퇴직연금, 연금저축 등 노후 준비용 절세 계좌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워낙 많고 뭐 다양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절세 혜택 관점, 그다음에 이 계좌들의 혜택 최대한 높이는 팁 무엇이 있을까요?
어, 개인적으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계좌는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연금저축 계좌나 아이알피 계좌와 같은 이제 연금 계좌가 있고요. 그리고 개인의 자산 증식을 이제 목적으로 국가에서 세제 혜택을 주고 있는 아이에스에이 계좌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연금 계좌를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연금 납입 한도를 최대한 활용하자인데요. 준비된 장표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일단 연금저축 계좌와 아이알피 계좌를 합산한 이 연금 계좌에서는 매년 연간 천팔백만 원의 어떤 한도가 주어지게 되고요. 이 외에도 이 아이에스에이 계좌의 만기 자금을 이 연금 계좌로 납입하게 될 경우에 최대 일억 원 한도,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일 주택 고령 가구가 또 주택을 downsizing 할 경우에 어, 이때 발생하는 양도 차익 중에서 최대 일억 원까지를, 어, 또 연금 납입 한도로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한도들을 잘 활용하게 되면 이 우리가 연금의 스노우볼을 조금 더 키울 수 있는 자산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연금의 인출 순서를 적절히 활용하자입니다. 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원에 따라서 이 인출 순서가 정해져 있는데요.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 그리고 퇴직금, 세액공제 받은 원금, 그리고 운용수익 순으로 인출이 되기 때문에 이 지급 재원이나 인출 시점에 따라서 또 절세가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공적연금과 함-, 함께 이러한 연금의 플랜, 인출 플랜을 잘 짜는 게 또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연금 개시 이후에도 투자를 멈추지 말자라는 내용인데요. 어, 준비된 표를 보시면 이제 연금 개시 이후에 예상 수익률에 따라서 이 연금 잔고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어, 연금자산 일 점 오억 원을 연간 연금 수령액 천오백만 원에 맞춰서 매년 인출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물가 상승률이나 어떤 급격한 지출 이런 것들을 감안하지 않더라도 이제 십 년이면은 이제 연금 재원이 고갈이 되게 됩니다. 어, 여기서 수익률을 물가 상승률 정도인 연평균 삼 퍼센트 수준으로 운용을 하게 되면 이 연금 지급 기간을 한 이 년 정도 더 늘릴 수가 있게 되고요. 어, 연평균 십 퍼센트 수준으로 좀 운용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 기간을 십사 년이나 좀 늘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희가 인출 시점에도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연금을 받아쓰기만 하면은 너무나 빨리 고갈될 것 같은데 연금을 받는 동시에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어, 준비된 화면에서 제가 두 가지 그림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연금 인출기에는 일정한 소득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산이 빠르게 감소를 하게 되는데, 이때는 그 왼쪽에 보시는 이 창고에 쌓아놓은 식량을 계속 조금씩 꺼내 쓰는 이런 곡간형 자산이 아니라 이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계속 퍼내도 이 마르지 않는 이 우물형 자산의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투자의 대가이신 워렌 버핏 선생님께서는 굉장히 잘 분산되어 있는 이 대표지수 투자의 중요성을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적립 단계에서는 이 은퇴 자금을 마련할 대표 투자 수단으로서 이미 에스앤피 오백이나 뭐 나스닥 백, 또 최근에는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이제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 미국 대표지수 이티에프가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 인출 단계에서는 이 대표지수 투자를 계속하면서도 꾸준한 현금흐름이 발생할 수 있는 이 인출형 금융상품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네네. 그리고 월배당 이티에프가 올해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하면 좋을 만한 이티에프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지난 구월 말 기준으로, 어, 한국거래소 발표에 따르면 이제 레버리지 상품을 제외한, 어, 연초 이후에 개인 순매수 상위 열 종목 중에서 다섯 종목이 월배당 이티에프일 만큼 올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대표 지수를 투자를 계속적으로 이어가면서도 매월 분배금을 주는 저희 타이거 월배당 이티에프 세 가지를 좀 꼽고 싶습니다. 어, 먼저 미국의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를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추정하면서도 이제 월배당을 지급하는, 어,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타겟 Daily Covered Call, 여기 뒤에도 나와 있는 상품이고요.
네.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Daily Covered Call 이티에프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대표적인 배당 성장주 백 개 종목 기업에 투자하는, 어, 슈드로 잘 알려진 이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약 육십 퍼센트 정도 추정을 하면서도 월배당을 지급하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Covered Call 이오 이티에프가 그 상품입니다.
오늘 말씀해주신 대로 연금 인출기에 접어든 노후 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이티에프, 월배당 이티에프 상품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어, 이 상품에 대한 정보는 어떻게 고르는 것이 좋을까요?
어, 앞에서 말씀드린 상품마다 뭐 투자 대상의 기초자산이나 또 콜옵션 매도 전략 비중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상품별 차이점을 저희 타이거 이티에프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기초자산의, 어, 지수 변동성에 따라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예상 금액이 좀 달라질 수도 있고, 그리고 원금에서 손실이 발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개인의 투자 성향과 그리고 재무적인, 어, 상황 등을 고려하셔서 좀 적절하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백 세 시대 뭐 성큼 다가오고 있는데 방금 소개해드린 그런 월배당 이티에프 다양한 특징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다 고려를 하셔서 또 리스크도 한번 체크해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그 포트폴리오를 잘 꾸리신다면 분명히 노후의 안정적인 그런 자금 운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정봉호 팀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